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대학교에 있는 신호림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발표 의뢰를 받았을 때 원래는 충주 지역에서 컨텐츠로 개발할 수 있는 문화 자원, 원소스를 좀 찾아보고 이걸 어떤 식으로 개발하자라고 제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충주와 관련된 여러 이제 연구들을 쭉 살펴보니까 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고 거기서 이제 다루는 여러 가지 문화적 소재들이 안동에서 좀 개발했던 것과 같은 결에 놓인 것들이 좀 있구나. 그러면 오히려 그냥 이거를 이렇게 개발합시다라고 발표를 하느니 안동의 사례 대표적인 세 개를 가져와서 거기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오늘날 지역을 대표하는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충주도 이 비슷한 결을 가진 문화적 소재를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식으로 지금 발표를 구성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문화자원이라고 했을 때 문화자원에는 문화의 시간성, 지역성, 그리고 전형성을 이제 다루고 있는 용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좀 전략이라는 말에 좀 밑줄을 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것을 뭐 여기에 이런 자원들이 있어요. 이걸 빨리 컨텐츠 합시다 라고 이제 주장하기는 굉장히 쉬운데 그것을 그냥 중간 단계 없이 바로 컨텐츠로 개발을 하다 보면은 실제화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아니면 일회성에 그치는 경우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그 대학에서 이 학생들 공부할 때 한번 컨텐츠 기획서 써봐 그러면 그 정도 기획서 정도는 이제 많이 나오는데 이게 현실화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기존 논의 보면은 세 가지 정도인데요. 하나는 충주 지역에 이런 문화 자료들이 있습니다. 발굴했습니다. 뭐 여기엔 이런 민요가 있어요. 여긴 이런 전설들이 있습니다. 하면서 향후에 컨텐츠 개발을 위한 토대 자료를 이제 구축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실제로 이제 이런 걸 해봅시다라고 제안하는 안이 있는데 제가 실제로 찾아보니까 이 제안한 안 중에서 현실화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이 마지막에 있는 선언적 방식의 제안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거 해야 된다, 뭐 명분과 당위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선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구체적으로 컨텐츠화가 돼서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이제 향유가 됐을 때 우리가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어서 그렇고, 이제 3번은 기존의 이제 충주 지역 문화 콘텐츠를 있는데 이걸 활성화하는 방안. 그래서 여기 무예 옛날에 이제 지금은 중단되었지만 이제 축제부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활성화를 할 것인가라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보완책으로 안동의 사례, 이게 세 개인데요. 뭐 안동 같은 경우는 인구수가 충주보다 적어요. 15만 6천 정도밖에 안 되고 대신에 땅덩이 되게 넓습니다. 아, 이거 방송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동 같은 경우는 인구 밀집도로 치면은 충주보다 낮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 도시 브랜딩 자체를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라든가 아니면 인문학 문화의 도시로 이제 많이 자리를 잡으니까 외부에서 관람객들이 꾸준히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외부 사람들도 알고 있는 이 원희 엄마 콘텐츠, 엄마 까투리 콘텐츠, 그리고 안동 세계 탈춤 페스티벌, 요 세 개 사례를 볼게요. 첫 번째는 어떤 이 유물이나 유적 같은 것들이 갑자기 발견되고 발굴이 되었을 때 그걸 통해서 어떻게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사례고요. 두 번째는 뭐 안동 지역에서 활동했던 동화 작가의 작품이 어떻게 지금 세계화가 돼서 사람들에게 향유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고, 마지막 안동 세계 탈춤 페스티벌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역사 유물에 대한 학술적 상상력 그리고 지역문화 콘텐츠 확립이라는 제목인데요. 1998년 4월에 안동의 정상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정자보다 위에 있는 동대라 그래서 그냥 정상동이라고 돼 있는데, 이 택지 개발 중에 그 알 수 없는 무덤이 발견이 됩니다. 미라가 있고 되게 특이하게 미라 위에 한글 편지와 머리카락으로 삼은 이제 짚신이 발견이 됩니다. 미투리라고 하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이 바로 한글 편지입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썼죠. 막 쓰다가 모자라니까 위에다도 쓰고 옆에다도 쓰고 이 한글 편지가 발견이 되고, 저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이제 머리카락으로 삼은 이제 짚신 미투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 부채와 같은 것들도 많이 발견이 됐는데, 이것이 이제 사람들한테 역사 스페셜 98년도에 방영한 건 조선판 사랑과 영혼이다. 왜냐하면 편지 내용을 읽어보면 남편이 일찍 죽고 아이가 한 명 있고 뱃속에 이미 또 새로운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아마 원이라서 원이 엄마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편지 내용이 너무 보고 싶다. 원망도 해보고 하지만 결국 포인트는 이제 사랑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450년 만에 이런 사랑에 대한 절절한 이야기, 16세기 한글 편지가 발견돼서 조선판 사랑과 영혼이다. 그리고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는 저거 미투리를 소개하면서 지금 안동대학교 박물관 가면 실제 볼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걸 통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슈가 됐는데, 이런 이슈만으로는 사실은 그냥 그렇구나 해서 끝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컨텐츠가 만들어지게 된 것은 450년 만에 외출이라는 소설을 당시 안동대학교 국문과 교수로 있었던 김장동 지금 작가님이 이제 쓰셨습니다. 근데 요걸 보면 확실히 연구자가 쓴 소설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딱 보면 갑자기 개발 보고서 같은 것들이 작품에 그냥 다 들어가 있고, 그러다 갑자기 또 현재 미래 뭐 이렇게 소설적 구성을 취하다가 또 굉장히 이 학술적으로 어떤 가치가 있는지 논문 같이 또 나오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최초로 소설화를 하고 이야기를 만들었지만 사람들한테는 이제 진입장벽이 좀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조둔희 작가라는 분이 능소화를 이제 썼는데 찾아가 가지고 이걸 토대로 좀 소설을 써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허락을 받고 2006년에 또 새로운 소설을 냅니다. 근데 이 능소화라는 소설이 굉장히 안동에서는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런 이야기가 있구나. 왜냐하면 이제 소설가가 기존의 약간 문학적인 부분을 더 강조해가지고 사랑 이야기로 이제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요 소설이 등장하면서 능소화라는 게 사실은 이 원희 엄마라는 유물과는 전혀 관계없는 꽃인데 이 소설에 등장했다는 이유로 안동의 능소화 거리가 조성이 되고 원희 엄마 테마파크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테마파크가 우리가 생각하는 다이나믹한 그런 공간은 아니고요. 이게 한글 편지를 이제 소개하는 어떤 이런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능소화라는 작품 이후에 오페라와 이제 뮤지컬 두 가지가 굉장히 이제 인기가 있었는데 2009년부터 쭉쭉 이어지고 있고 뮤지컬도 계속해서 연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매년마다 공연을 하니까 가서 찾아보고 조금씩 달라지지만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만난 적 있나요? 라는 좀 짧은 영화로도 만들어지게 되고 애니메이션으로 이제 극장판 애니메이션 영화인 미투리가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보면 처음에는 약간 좀 이게 뭐지? 하는데 이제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그런 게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다 찾아볼 수 있어서요. 나중에 혹시 궁금하신 분은 보시면 눈물을 아마 흘릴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결국 다리도 만들어지게 되고, 근데 이 다리가 사실은 원희 엄마랑 관련이 없습니다. 이 이름이 월영교인데 이 달을 비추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지역에 원래 달과 관련된 이 지명들이 있고, 더 나아가서 저 원래 너머에는 월영대라는 어떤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리 이름을 월영교라고 짓자라고 했는데 보수공사를 하고 2008년에 다시 만들 때 갑자기 이 다리가 원희 엄마의 사랑을 상징하는 다리다라고 그냥 지자체에서 얘기를 하고 옆에다가 원희 엄마 테마길이라고 해서 사랑의 길을 그냥 쭉 만듭니다. 봄이 되면 벚꽃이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가면 이제 저렇게 조성이 돼 있으니까 여기가 원희 엄마랑 관련이 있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붙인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어떤 전파가 굉장히 잘 돼서 이런 많은 콘텐츠가 만들어지게 된 거는 그만큼 적어도 안동 안에서는 이 원희 엄마와 관련돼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다 인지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치. 원희 엄마에 대한 이야기는 그런 것들이지. 근데 이런 만약에 묘와 이제 이 출토된 유물들을 그대로 보존하고 전시하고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라고 머물렀으면 이런 식으로의 파급력을 가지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유물이 출토되었을 때 왜 저게 저럴까? 제가 사실 어제 중앙탑 가서 되게 궁금했던 게 이 탑은 절에서 있던 건 아니었을까? 왜 뜬금없이 탑을 만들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통 비를 세우면은 비를 세우지 왜 탑을 세울까? 심지어 통일신라 시기에 절이 아닌데 그냥 탑만 세운 경우가 있나? 뭐 이런 이제 호기심이 드는 거죠. 그런 호기심을 사실은 이제 고증이나 상상력을 더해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들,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원희 엄마 콘텐츠의 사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제 첫 번째 콘텐츠 개발 방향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지역성과 관련된 것인데, 이게 우리가 지역문화 콘텐츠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locality라는 개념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소개시켜드릴 요 엄마 까투리 콘텐츠를 보면은 그런 지역성이 분명히 필요하지만 결국은 대중적으로 확산되기 위해서는 그런 지역성을 버려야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어떤 케이스입니다. 권정생 작가는 이제 일본에서 태어나셨는데 일직동이라는 안동에 이제 정착을 하게 돼서 그때부터 활발하게 동화 작품을 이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몽실언니 뭐 이런 옛날 드라마화도 됐었는데 다 이 권정생 작가가 지은 것들이거든요. 근데 권정생 작가가 2007년에 돌아가셨는데 2005년에 원고를 보내고 사후에 그림 작가가 붙어서 출판된 게 이제 엄마 까투리라는 동화 그림책입니다. 근데 이 그림책이 사후에 출간되었기 때문에 권정생 추모와 관련돼 가지고 막 그 자료집 만들고 막 했을 때는 다 빠졌습니다. 근데 그런 빠졌던 어떤 동화가 이 그림책이 어떻게 좀 이 컨텐츠화가 됐는지 살펴보면은 좀 새로운 어떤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은 굉장히 슬퍼요. 불이 나가지고 엄마 까투리가 아기 까투리들 꺼병이들이라 그러는데 꿩병아리들을 이제 지켜주려고 이제 날개로 해서 자기는 타서 불에 타서 죽고, 꿩병아리들은 이제 나중에 그런 어머니의 주검을 계속해서 이제 의지하다가 나중에 주검이 사그라들었을 때 어른이 돼가지고 이제 꿩이 돼서 날아갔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죽는 장면이 너무 이제 슬픈 어떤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는 사실 권정생 작가의 산문을 살펴보면은 기존의 어떤 간접적으로 체험했던 것들을 이제 그림책으로 옮겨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야기 구조가 거의 똑같거든요. 근데 이것을 2011년도에 안동시에서 어떻게 보면 좀 지자체 주도로 이제 그 안동 영상문화원이랑 같이 이제 조인을 해가지고 4D 극장판 애니메이션 영화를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이 영화가 처음에 개봉을 했을 때 안동에서 갑자기 너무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이들이 좋아하기보다는 부모님들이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이제 향유하는 콘텐츠들이 좀 폭력적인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엄마의 사랑을 깨우쳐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극장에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인기가 많으니까 대구에서 상영관을 확보하게 되고, 대구에서도 인기가 많으니까 서울에서도 상영관을 확보하게 되고, 뭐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수상을 하게 되고 계속해서 이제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근데 특징이 원래 동화 그림책에서는 없었던 안동의 이미지가 억지로 다 주입이 돼 있어요. 이 왼쪽에 저기가 이제 조탑리라는 그 실제 조탑리가 왜 조탑리라면 탑이 있기 때문에 조탑리입니다. 그 탑과 뒤에 이제 권정생 작가가 원래 예전에 봉사활동을 하고 삶에 많이 의지를 했던 교회, 그리고 저 오른쪽은 이제 엄마 까투리 이제 귀엽게 만들고 이제 애기들인데 보면은 막내가 물을 건너기 힘드니까 머리를 밟고 가는 거예요. 이건 이제 안동의 노다리 밟기라는 이제 전통 그 모습을 갖고 왔고, 왼쪽 아래는 권정생 작가의 생가를 그대로 재현하고 저기 권정생 작가가 주인공으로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 저 강아지 이름은 뺑덕인데 실제 권정생 작가가 키웠던 두 마리의 강아지 중에 한 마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엔딩 크레딧에 이 작품은 권정생 선생님께서 사랑하는 어린이에게 남겨주신 선물입니다라고 함으로써 와, 이거는 우리 안동이 대표하는 어떤 이야기야라는 거를 모든 게 다 주입돼 있습니다. 심지어 저 9마리 이제 꼬마 꺼병이들이 이름이 하회탈 이름을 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요 어떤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거는 우리 안동시야, 안동시를 대표하는 거야, 이건 완전 안동 안동 하면서 이제 지역성을 주입을 시킵니다. 근데 비슷한, 예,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신문 기사 보면은 기존의 요런 것들이 다 안동 거를 이제 주입시켰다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요거를 제작하면서 동시에 EBS랑 연계를 해서 엄마 까투리라는 시리즈물을 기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화 이후에 한 1, 2년 뒤에 이제 시리즈가 시작돼서 지금 시즌 5까지 2023년까지 각 52편씩 이제 쭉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9마리의 꺼병이가 다 사라지고 4마리의 특성화된 캐릭터가 나오고 엄마도 밝게 웃으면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52편씩 시즌 5까지 가려면은 일단 엄마가 죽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선 죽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엄마가 얘들아 일로 와 그럼 아이들이 왔다가 엄마 어디 갔다 올게요 가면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요. 먹구렁이도 만나고 이제 자연을 만나면 와 이런 친구가 생겼어요 하면 이제 끝나는 그런 식의 어떤 이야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되게 놀란 거는 제 딸이 저한테 가르쳐 줬습니다. 이거 안동 거래. 그래서 엥? 그래서 이제 그때 <laughs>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만큼 인기가 많이 끌고 있고 국정교과서에도 이제 실릴 정도로 사실은 좀 약간 대중적 인지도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리즈의 특징은 안동과 관련된 게 그냥 사라졌어요. 되게 특이하죠. 한 번은 완전히 안동스러운 거, 한 번은 안동과 전혀 관계없는. 그래서 지금 해외로 수출되는 가운데 굉장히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그리고 이제 뮤지컬 엄마 까투리, 이거 은근히 예약하기 어렵습니다. 딸이 저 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5번 도전했는데 한 번도 예약에 이제 성공하지 못할 정도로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콘텐츠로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래서 이 엄마 까투리 컨텐츠를 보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자체에서 주도적으로 가가지고 컨소시엄을 맺고 그 컨소시엄을 통해서 지역의 작가와 그리고 이제 기업 그리고 이제 문화재단이 함께 만들었다는, 그래서 컨소시엄이 됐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locality의 관점에서 봤을 때 완전히 반대 방향. 일단 지역성을 확보해서 이것이 안동의 지역문화 콘텐츠라는 걸 강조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오히려 이거를 해체함으로써 대중적인 콘텐츠로 또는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로 이제 나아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례는 이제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입니다. 제가 이걸 가져온 이유는 이게 안동 지역의 이제 하회 별신굿 탈놀이, 즉 이제 별신굿이라는 굿에서 사람들이 추는 어떤 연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되게 전통이 오래된 것 같잖아요. 물론 오래됐습니다. 근데 중간에 전승이 끊겼었어요. 한 50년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복원시켜가지고 이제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주술성, 사회성, 그죠? 이제 막 강신 받는 부분 또는 이제 주지마당 같은 것들을 보면 굉장히 괴물같이 생긴 주지 두 마리가 막 싸우다가 암컷이 이기고 뭐 유사 성행위를 함으로써 뭐 풍농을 기원하고 뭐 이런 어떤 주술성이 있고, 아니면 양반과 이제 파계승 같은 것들을 굉장히 이제 비판하면서 사회적 모습도 이제 보여주는 그것이 이제 축제가 되죠. 근데 이것이 1928년 이후로 더 이상 전승되지 않았고, 1940년도에 이거를 송석하라는 학자가 다시 좀 복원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잘 안 됐고, 그리고 류한상이라는 분이 예전에 이제 기억을 떠올려 가지고 국어국문학회 20호에 이제 하회별신 가면무극이라는 것을 이제 게재를 함으로써 어느 정도의 이 마당 구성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어떤 특정 마당의 어떤 이 대본은 이제 어느 정도 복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당시 이제 그 미국 공보원장으로 있었던 아서 맥타카트라는 사람이 미국 학회지에다가 안동탈춤을 이제 소개를 합니다. 탈을. 그래서 이걸 계기로 안동탈이 이제 국보로 지정이 되게 되고요. 국보로 지정되는데 아 이게 탈만 있지 무대를 완전히 복원을 못하니까 이 하회 가면극 연구회가 이제 시민들과 이제 학자들을 중심으로 이제 구성이 되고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결국 제일 마지막 1928년에 각시 역할을 했었던 이창희 어르신을 어떻게든 찾아냅니다. 찾아내서 다시 복원을 시켜가지고 결국은 국고무형문화재 69호로 이제 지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 문화재 지정이 사실 되게 중요한 것은 해당 종목이 어쨌든 자기가 원치 않아도 의무적으로 공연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화재 지정 범위가 여기 같은 특이한 게 탈놀이뿐 아니라 하회마을도 한국의 전통마을로 지정이 돼 있었고, 또한 하회탈도 문화재 국보로 지정돼 있으니까 전승 주체라든가 아니면 전승 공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문화재로 묶여 있었습니다. 물론 같은 종류의 문화재는 아닐지라도. 그리고 정기적 공식적 공연이 굉장히 이루어졌습니다. 1960년대에는 안동에 이제 민속 축제가 있어가지고 안동 탈춤이 계속 연이 되었고, 80년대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대학가에서 엄청나게 탈춤 운동 붐이 일어나게 되었고, 또 90년대 이제 지자체 중심의 어떤 이 축제 같은 것들을 기획하다 보니까 97년에 처음 이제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이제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찝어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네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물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발굴이 되고 보통은 이거를 전시하는데 우리가 치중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것을 그냥 복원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런 수많은 어떤 중원문화권에 이제 남아있는 충주의 여러 가지 문화유산들을 자체로는 문화자원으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콘텐츠로 만들 수 있게 이야기를 처음 만들어내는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가능하겠지만 그것이 실제 콘텐츠화되는 과정 속에서는 되게 많은 어떤 외부적인 도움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지역이라는 것의 구심력과 원심력을 사실 우리가 잘 이 균형감을 잘 가져가야 됩니다. 이 충주를 너무 강조하면은 오히려 충주 외의 지역에서는 향유될 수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충주를 강요하지 않으면은 충주에서 자리를 매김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세계무술 축제 같은 것도 이제 택견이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전주 지역에 가면은 거기는 동초제라는 판소리를 애들이 배웁니다. 그러니까 피아노 학원 가는 대신에 판소리를 배워요. 그러니까 그게 완전히 이제 체화돼 있는 것이죠. 만약 충주 지역에서 우리는 태권도 학원 안 보내고 우리 아이들은 다 택견 배워 정도까지 간다면 사실은 택견의 어떤 중심지, 발상지 또는 향유의 중심지라는 지역성을 획득할 수 있지만 그런 지역성을 아직까지는 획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어떤 아이덴티티에 대한 문제 같은 것들이 계속 제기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렇게 된 이후에는 사실 그런 아이덴티티는 또 버려야 되는 굉장히 복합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고요. 마지막 다음 단계로는 어떤 게 만들어지게 되면 그냥 일회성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사람들이 계속 향유할 수 있게 환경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 뭐 공연 같은 경우는 무대를 만들어줘야 되고, 영상 같은 경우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곳을 계속 이제 제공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지자체가 개입을 좀 할 수밖에 없어요. 지역문화 콘텐츠는 제 생각에는 지자체가 팔짱 끼고 있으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 엄마 까투리 콘텐츠 예를 들면은 돈 단위가 저렇게 됩니다. 투자금부터 어느 단체들이 이제 하나가 되었고, 여기 경상북도 갑자기 2014년부터 끼어들죠. 그러니까 이제 충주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충청도가 자기들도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계속 이제 규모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개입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개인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하고 이야기의 창출이나 이런 것들은 개인들이 할 수 있도록 이제 환경을 마련해 주되 결국에는 지자체에서 직접적인 개입이 있어야만 우리가 지역문화 콘텐츠를 좀 현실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